자, 오늘의
오페사모! <laughs> 드디어 나왔습니다. 홍또기.
오늘의 오페사모는 홍석이와 함께합니다.
네. 맞아요. 그 댓글에 자꾸 나를 홍또기 불러주시면 아 여기 재밌겠네 이래, 이래가지고 드디어 그 요청에 응답했습니다, 형님들.
불렀어요. 왜냐면 홍석이가 진짜 패션 유튜버니까.
맞아. 혜성이는 가짜 패션 유튜버인가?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나 취미. 나 취미고 니는 전문.
어.
어린애 옷 뺏었어? 어.
사실 일반인들은 잘 모를 수 있어. 이런 문화, 복각, 헤리티지, 어, 서브컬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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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몰라. 또 우리가 오페사모 하면 항상 이 오오티디 하거든.
음, 주인장 먼저 바로 들어가시죠.
나부터?
네.
저는 오늘 이이 누마레라.
네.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
이이 누마레 한국 브랜드고요. 요즘 제가 좀 주목하고 있는 브랜드인데 <laughs> 네, 네.
어, 혜성씨가 주목하고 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 보이시죠?
어, 어.
이렇게
혜성씨가 주목하면 이야, 초판 매진 되겠네 이거.
예, 이렇게 이렇게 된 게 너무 예뻐서 안에는 아워레가시 박스티, 팔 년 전에 구 년 전에 대구 빈티지 샵에서 샀던 클락스.
음.
또 제 친구 동엽이라고 어, 이분은 참여 못하고 같이 있다고 하길래 오늘 오오티디 한번 설명만 해주시고 가시죠.
아, 오페사모. 네.
네.
오랜만에 본 친구한테 바로 오오티디 물어보고 가라고 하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뭐, 네.
아, 네네.
자, 반스, 하프캡,
아, 반스.
아, 귀여워.
아,
네, 그리고 브룩스 브라더스, 실버.
어, 아,
네이버후드의 약간 락시크한 그런.
아 오늘 이렇게 아, 멋있는데요? 자, 다음 홍석이 어린애 옷 훔친 거.
자, 저 바로 놀리려고 들어오시는데, 자, 이거는 모터사이클 자켓이란 겁니다.
<laughs> 고 네.
원래 모터사이클 탈 때 막 오토바이 타잖아. 길면은 불편해서 못 타. 일반인이 아니거든. 여기가 또 좀 전문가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바이크 탈 때 짧아야지 편하단 말이야.
아, 아, 네.
거기에서 착안된 헤리티지 있는 복각 브랜드입니다.
아, 어린애 옷 훔친 거.
이거는 일본 브랜드 그루빈하이라는 브랜드고.
아, 한번 뒤돌아 한번 뒷판 한번.
네네네. 모터사이클.
아, 네.
나시는 쿠팡 나시, 목걸이는 아인율베스터라는 한국 브랜드, 바지는 엔다미로혼이라는 국내 브랜드인데 여기 약간 워커빌리 느낌이라고 약시크한 느낌을 주는 일본풍의 브랜드예요.
네.
여기도 되게 이쁘고 그냥 핏이 깔끔하게 떨어져서.
아, 아, 네.
신발은 구이디 구팔육 모델입니다.
어.
살짝 일본의 양아치인데 뭔가 바이크 탈 것 같고.
어린애 옷 훔치고.
왜 자꾸 남의 착장 까세요.
아, 아, 맞죠, 맞죠.
오페사모 오늘 우리 단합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 맞아, 다 맞아.
어.
황룡갑.
구독, 좋아요.
보통 쇼핑을 오프라인으로 하세요?
거의 대부분 오프라인으로 하지. 혜성이 같은 사람들은 <laughs> 화면으로 보고 어 이쁘다 하고 바로 무지성 구매. 아, 이상하네 팔아야지 이러고 판단 말이야. 헐값에.
아, 예.
그러면은 헐값에 판 만큼 마이너스를 보잖아요.
아, 그쵸.
근데 저희 같은 어떻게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옷을 입어보고 만져봐야 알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예. 아, 저도 근데 보통 요즘 그렇게 좀 바뀌어가지고 좀 약간 좀 질감을 만져보고 이렇게 좀 만져봐요.
어떻게 바뀌셨는데?
재질이 좋나 안 좋나 이런 거를. 여기도 옷집 아니야? 아뮤?
아 근데 성수라서 저기 가면은 좀 직원분들 좀 무서울 것 같은데.
성수네.
힙한 직원분들 좀 <laughs> 한입 하나?
아, 우리 힙, 한입 하잖아.
아 일단 가보자.
아, 아, 어, 가보자. 아뮤라는 곳입니다.
아, 여자 옷가게야?
유니섹스 라인.
아, 유니섹스.
아, 유니섹스 혜성이가 아빠 좋아하네. 이거 상당히 저돌적이다.
와, 이거 뭐야? 이게 바지야?
아니, 레이어드 하는 거겠지? 이렇게?
아, 아, 아.
이렇게 여자분들 치마 입고 뭐 바지 반바지 입고 이런 거. 뭔가 느조신데 맞지?
어, 아, 근데 재질이 너무 좋네.
어. 어.
이런 느낌 그거 아니야? 이세미야케? 아니, 아니, 난 잘 몰라.
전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이세미야케랑은 전혀 다른데.
아니, 난 잘 모르고. 아, 난 잘 몰라.
요즘에 이런 게 또 감성.
아, 음.
올플린 감성 알지? 이런 감성.
근데 사장님 지금 입고 계신 것도 다 요 아뮤 라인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너무 뭐,
아뮤라고 읽는 거 맞나요?
아무입니다. 아무.
아무.
아, 아뮤가 아니라.
아까 에모라고 해가지고 얘가 개념이 없으면 그 사람이 이상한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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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외국인 분들은 다 이렇게.
그러니까 에모래요 이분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사장님 입으시니까 너무 멋있다.
맞아. 오늘 오오티디 한번 설명 가능하신가요?
아,
아, 비난치즈에 나온 리넨 블레이저랑 안에 그냥 기본 티셔츠, 트레이닝복, 네, 다 아무에서 나온.
아, 아, 너무 멋있으시다, 진짜.
어, 느낌 너무 좋으시다. 혹시 블레이저 실례가 안 되면 제가 한번 걸쳐봐도 될까요?
아, 네네.
아, 네네.
우와, 예쁘다.
와, 이쁘다.
아, 봐봐. 와.
야, 이거, 이거 가격대가 혹시 어떻게?
십만 원 초반대였을 거예요.
지금은 판매 안 하는.
네. 네네, 솔드 아웃.
어? 다음 샵 둘러볼까? 아, 장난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다.
잘 구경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네.
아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무. 좋다. 신기하다. 이 성수에는 되게 이런 신기한 브랜드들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혜성이가 유니섹스라고 하자마자 바로 눈 돌아갔거든.
<laughs> 아.
에모의 유니섹스. 바로 눈 돌아가시더라고요, 혜성씨. 두 번째로 볼 곳은 패션 유튜버 사 대 천왕이라고 있습니다. 핏더사이즈, 깡스타일리스트, 황룡갑, 홍또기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인 핏더사이즈 님이 직접 만드신 인세인 게러지.
아,
야, 좋됐다. 벌써 성수 편집샵 분위기다, 직원분.
아, 그래?
저, 나 말 못 걸게 네가 좀 걸어주면 안 돼?
아, 아, 잘.
저런 거 잘 못해.
안녕하세요. 구경하면서 촬영 같은 거 좀 해도 되나요?
아, 네네네.
어, 너무 멋지세요.
혹시 오늘 굉장히 스타일이 힙하신데 오오티디 간단하게 직원 오오티디.
기분
저희 브랜드 아시고 오신 건가요?
네네네.
인세 게이지.
인세인 게러지.
아, 인세 게러지. 아, 인세.
아, 되게 신뢰되는 말이야.
아, 죄송합니다.
그 브랜드명을 잘못 부르는 거는.
죄송합니다. 인세 게러지.
제가 소개해드릴 게 없어가지고 저희 옷이어가지고.
아, 다, 아, 너무 멋지시다, 진짜.
아, 전부 다 인세인 게러지 풀착장. 어, 멋지시다. 옆에 서봐, 혜성이. 와, 진짜 안 어울린다.
성수 커플 같지 않아?
<laughs> 진짜 이상해. <laughs> 굉장히 힙하십니다. 어, 멋지세요.
아, 진짜 구경 한번, 예, 한번 해보시죠.
네네네. 어, 좀 둘러보겠습니다. 아, 네네. 인세인 게러지의 시그니처라고 볼 수 있는 어깨 쪽에 이렇게 원으로 들어가 있어.
과녁판. 과녁판.
과녁판이라는데 되게 신뢰되는 말 아닌가요? 과녁판이랍니다.
아, 아니.
자, 이거 보시는 저 관계자분들 고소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법적으로 과녁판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나는 너무 예쁜 것 같아. 안 그래도 특히, 안에, 특히 이, 이거.
<laughs> 근데 왜 웃, 비웃으면, 어. 이거 여성분 입으신 거.
어, 야, 성수면 이게 문제야. 이 펌프가 여성분이 너무 예쁘셔서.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어, 혹시 얘 어, 어떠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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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키 큰 남자를 좋아해.
아, 키가 작아서 탈락! 호비 탈락!
아, 나도 싫어도. 아, 농담입니다. 아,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laughs> 뭔가 지금 바지랑 색감이 잘 맞네.
네. 아, 그래?
어.
어. 어, 이게 더 예쁜데?
이것도 이쁘네. 어.
어, 이게 훨씬 예쁘다.
어.
어, 이거 색깔이 너무.
이거 색깔 이쁘다. 청록색. 봐봐.
연봉 한 십만 원 받는 공사장 인부 같아. 너가 입으니까.
아, 그래?
어. 나는 좀 센 거 좋아하거든. 난 이런 거 좋아해.
어, 이거 그거 아니가? 거기 거 아니가 이거?
아마 높은 확률로 아닐 건데 뭐. <laughs> 뭐 뭐 뭐.
<laughs> 아니 진짜 예쁜데?
멋있다 이거. 어때?
지금 착장이 잘 어울린다.
맞죠? 중간에 있는 스터드가 마음에 드네. 찡 박힌 걸 스터드라고 하거든. 혜성아.
아, <laughs> 사 이게 리얼 레더예요?
리얼 레더는 아니에요.
페이크 레더예요.
아, 니가 또 페이커 이런 거 좋아하잖아. 페이크 택시 이런 거. <laughs> 오.
이거 존나 내 깔인데? 쫄리는 나 좋아하거든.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예쁘겠다.
유니섹스야. 응응. 이런 느낌.
오, 어, 진짜 귀엽다.
어때? 그래?
어.
블랙이랑 이거 한 개 살까? 한 개만 사도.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좀 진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컨텐츠인데?
내가 근데 요즘 이런 하와이안이 잘 안 끌리더라고.
하와이안?
아, 이렇게 넥이 이렇게 된 거.
아, 오픈 카라.
아, 어, 오픈하라고 오픈하라.
어떻게 하와이안에서 오픈 카라가 나오지?
<laughs> 아니, 아니.
아, 아, 봐봐.
아, 잘 모르니까. 예쁘네.
아, 이런 롱 슬리브 티도 귀엽고.
아, 이건 근데 진짜 이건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응, 이런 거 귀엽네.
어, 되게 잘 만드신다 옷을.
잘 봤습니다.
<laughs> 되게 인세인 게러지는 인세인 게러지.
뭐라고?
어, 옷이
<laughs> 드디어 첫 번째로 정확하게 말했다. 매장을 나오고 나서.
아니 근데 옷이 되게 예쁘다.
어.
오늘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살 거야?
나 보고 진짜 마음에 드는 거 사고. 니는?
나도.
니는 근데 거의 볼 때마다 사던데? 어, 진짜 이쁘다 하면서 바로 사던데?
아니 나는 그러진 않고 또 나만의 그게 있어.
뭐 뭐 뭐 뭐?
스타일.
곽튜브 스타일이야?
왜 곽튜브님 왜 그렇게 왜?
아니, 좋은 뜻으로 하는 건데?
어.
니 약간 지디 스타일이다, 혜성이. 지디.
<laughs> 니 약간 정준하 어린애 옷 입은 정준하 스타일.
니 약간 박명수 같은 스타일. <laughs> 니 약간 박명수 스타일 맞다, 혜성이.
<laughs> 여기는 슬로우 스테디 클럽이라는 곳입니다. 슬로우 스테디 클럽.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버거든요. 자립제형님이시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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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아니 감사합니다.
아, 네네. 촬영해도 된대, 자립제형.
<laughs>
지하가 남자인가요, 사장님? 여기 이 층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 층은 아니고 지하랑
네.
아, 그럼 저기 한번 가보자.
어, 네.
저희 키즈 브랜드
아, 네. 피부는 이름이 어때요?
네이저.
아, 네이더스가 여기 거예요? 두 개 있는 거 같아.
아, 나 네이더스가 한국 거는 처음 알았다. 저 일본 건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나는 보통 쇼핑할 때 브랜드를 먼저 봐. 그라페이퍼. 굉장히 훌륭한 브랜드지.
그라페이퍼.
그라페이퍼 같은 거는 형주 형이 잘 어울릴 것 같아. 키 크고 어, 덩치 있고 그런 사람들이 요런 약간 깔끔하면서 약간 실루엣적으로 약간 bulky한 그런 의류들이 참 잘 어울리지.
아, 맞잖아. 어. 어, 좀 전문적으로 하는데? <laughs> 벌키 이지라고.
그 나는 내 깔이 안 맞는 옷은 과감히 패스하고 추구하는 그런 옷들만 보는 것 같아.
네가 추구하는 게 어떤 느낌인데?
약간 호빌리 스타일? 이렇게 말하면 많아 근데?
어, 코...
아까 와코마리아, 뭐 더블탭스 이런 네이버 이런 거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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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그 정도는 알지. 이런 건 어때?
뭔가 좀 잘 어울린다 니한테 이미지가. 하고 지금 컬러 톤이 딱 이쁘네.
아, 맞아.
어, 신발이랑 팬츠랑 해서 카라 쪽이 좀 이쁜 것 같아. 아, 근데 잘 어울린다 혜성이.
맞다.
어, 잘 어울리긴 하는데 이 가격에 베스트는 아닌 느낌.
더 베스트가 있을 것 같은 느낌?
아, 아, 니 패션 유튜버 같다, 솔직히.
뭔가 느낌 오는 옷이 있나? 옷은 딱 보면 딱 느낌이 오는 게 있단 말이야.
아니, 이런 거 예쁘다, 이거?
어, 요즘에 요렇게 살짝 요런 바이브, 꼼데 바이브, 뭔가 좀 단추 많고 이런 거 있잖아. 입더라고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
아, 근데 그러니까 단추 많은 게 요즘 나는 자꾸 눈이 가더라고.
그게 원래 artisan vibe라고.
그 존 알렉산더 같은 거.
존 알렉산더?
존 알렉산더 스켈톤즈?
존 알렉산더 스켈톤, 스켈레톤? 메이플 몹 이름 아니야?
<laughs> 아, 있는 브랜드야.
<laughs> 아, 그래 그래?
어, 있는 브랜드.
잘, 그런 거 잘 모르겠다.
어, 예쁘다 이거.
네가 뭔가 이런 디자이너성이 강한 브랜드 좋아하는 것 같아.
사선으로 된 거 좋아해. 사선으로.
사선으로 된 거? 성기도 약간 휘어 있잖아, 사선으로. <laughs> 그런 느낌 아이가? 맞지? 왼쪽 사십오 도로 살짝 휘어져 있잖아.
<laughs>
어, 이랬을 때, 다, 다 잠갔을 때 너무 이쁘잖아.
어, 예쁘다 이거.
어, 이런 느낌. 아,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아, 그래?
어. 근데 그 알지? 요것도 차선책이 있을 것 같은 느낌? 요것도 이 가격대 베스트 아닌 느낌?
아, 니는 항상 쇼핑할 때 그렇게 해?
어, 이 가격대면 더 좋은, 나한테 잘 맞는 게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쇼핑을 자주 실패한다.
<laughs>
<laughs> 사, 사야 될 때 못 사가지고.
아, 아.
<laughs> 어, 내 케이드 몰라?
뭐가?
옷 좋아하는 사람 다 아는데?
난.
오늘 내가 알려줄게.
<laughs> 아, 가자, 가자.
어.
일로 와, 일로. 니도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최무열 대표 나랑 친해. 피를 나눈 사이야.
아, 진짜로?
어.
약간 컨템포러리한 느낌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자, 보자. 이런 것도 네가 좀 좋아하는 느낌 아닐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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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지, 맞지? 약간 워크 자켓 베이스인데 좀 깔끔한 블루종 느낌.
어, 나 이런 거 좋아해.
몇 개 있어. 집에 있는 거.
어머.
귀엽지 않나? 이런 거 뭔가 좀.
후드티인데 약간 이렇게 된 게 귀여운데.
어, 이렇게 절개 있고 끈 있고 주머니 여기 갈라져 있고 절개돼 있고. 이것도 그냥 뭐 컨템포러리한 브랜드인 것 같아. 맞지?
음,
근데 이런 게 좀 유행 안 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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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오래 많이 입을 수 있지, 기본템으로. 네가 약간 이런 거 좋아하잖아.
좀 깔끔하잖아 이게.
아, 약간 공장.
쌤 이거 공장 핏이라는데 공장 핏 맞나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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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가 입으면 이 친구가 입으면 그게 아니 사장님 그게 아니라 이 친구가 입으면 이제 이 친구가 입으면 그렇다고요 사장님.
얘가 얘가 제일이에요.
왜 사장님 곤란하게 만들어. 아, 아 근데 잘 어울린다.
아, 이쁘다. 귀엽다.
니 그것도 있다 이가? 빔즈.
비즈빔.
아, 비시빔? 비
빔즈랑 비즈빔이랑은 잠깐 비슷하긴 한데. 어.
<laughs> 그거 얼마야?
그거 사백칠십.
<gasps> 입고 다니나? 어.
일본 놀러 갈 때. 근데 혜성이 네가 좋아하는 느낌은 이런 거 귀여울 것 같고, 이 컬, 이 컬러감이 니랑 이쁠 것 같고, 이런, 이, 이, 이런 것도.
내가 아, 난 카키를 좋아해.
어, 이런 chino 같은 거, 코튼 팬츠도 어, 이런 것도 이쁠 것 같아.
어, 이거 예쁜데?
색감이랑 뒤쪽에 보면은 이런 단추 나오는 거, 이런 거.
어, 이, 이거 진짜 예쁘다.
삼십만 원대 하지 않을까? 이십일만 팔천 원.
어, 합리적이다. 저 안쪽에도 있네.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돼지 육수?
와, 안경. <laughs> 아니, 나만 더 먹지?
<laughs> 돼지 육수 왜 이렇게 흘러? 아니, 나도 덥다.
아, 그래? 나 이런 틴트 들어간 거 좋아해.
그 안경이 잘 어울려.
야, 한번 써볼래? 혜성이?
나 잘 어울리지.
야, 그 닮았다.
뭐?
홍록기님.
<laughs> 아니, 뭐, 씨, 맨날, 뭐 맨날 홍록기야.
아니, 홍록기님 닮았어.
어? 아니, 근데 잘 어울리는데?
아, 오늘 무결 대표님 안 계시네. 나랑 피를 나눈 사이인데.
거짓말 좀 하지 마. 자꾸 무결 대표님이랑 친하다고 자기가.
진짜야. 저랑 피를 나눈 사이예요.
무슨 필요 나온 건데요?
그러니까 자꾸 피를 나왔대요.
약간 아니 그 우애를 다진 사이입니다.
아, 뭐 헛소리 하고 있어 자꾸.
네.
허언증이 좀 있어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야, 오면 진짜 내가 바로 인사한다 진짜로. 아, 전화할까 지금?
<laughs> 니 전화 안 받지 임마.
바쁘신 것 같아서 전화 안 주시네.
어떻게 알아요?
나 유튜브로 많이 봤습니다.
아이 새끼가.
실제로 보진 않았고요.
네네.
근데 요즘 이제 약간 샵 가면은 과한 게 없네 요즘에는.
여기는 컨템포러리 샵이라서 그런 거임.
근데 웬만한 샵이 거의 다 그런 식으로.
그치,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과한 거는 많이 안 사니까.
아, 야 근데 이거 니한테 잘 어울리는데 이거?
이런 것도 얼마나 예뻐. 어, 이거 이쁘다.
아, 이거 진짜 귀여운데? 얼마야?
삼십일만 팔천 원.
오!
이런 애매한 기장이라 해야 되나? 뭔가 아우터류들이 좋더라고.
어, 어.
지금 날씨 입기.
아.
화이트도 입어봐야겠다. 화이트 입어보고 어울리면 사야겠다. 혹시 무결 대표님이랑 피를 나눈 사이인데 드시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촬영, 촬영한다고 재밌게 하려고.
아, 근데, <laughs> 근,
네.
유튜브인 거예요?
아, 자리체형 아니.
자립제형이라고 아마 치면 나올 거예요.
<laughs> 왜 자꾸 자리체형이야? 흰색이 훨씬 낫다.
사이즈는 근데 아마 지금 미디움이어서
근데 어깨가 원래 드랍인데 소매가 짧은 거는 의도된 건가 아니에요? 제가랑 제가 어깨가 맞, 맞.
사이즈가 안 맞는 거예요.
<laughs> 그냥 네가 돼지라는 거야.
사이즈가 사이즈가 미디움 라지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서
아, 그래.
그러니까 씹돼지라는 거지.
미디움 지금이 지금 작은 사이즈, 라지 사이즈.
맞아, 맞아.
<laughs>
충장 기장은 이 정도가 나는 좀 좋은 것 같거든?
아니, 애를 입어봐. 어차피 네가 살을 빼면은 팔 길이도 되는 거 아이가?
그렇게 나는 살 빼는 걸 예측해서 옷을 구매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실제로 사놓고 못 입는 옷들이 수두룩하다 지금.
<laughs> 나도 나도 나도.
<laughs> 웃으시는데.
아니, 재밌, 재밌네요.
아, 아, 아니 잘
<laughs>
저 원래 유튜브 잘 안 보는데.
어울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 안녕. 아, 귀여워. 야, 이거 합리적인데 가격?
뭘 자꾸 합리적이래. 씨발, 어디서 이상한 단어 배워가지고.
야, 사이비 교주 같아.
패션 유튜버 계속 보더니 합리적인 가격에 꽂혀가지고 이 새끼가
야. <laughs>
이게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게 <laughs> 왜 얘기가 나온 거냐면,
네.
보고 웃으시잖아.
네, 네.
아, 진짜. 무시 좀 하라고. 제가 내 이상하다고 죄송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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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건 아닌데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게 제품에 들어가는 이제 원단이나 생산 비용 대비 가격대가 합리적인, 얘는 되게 합리적인 가격.
아, 맞죠, 맞죠. 합리적인 거 아니에요, 사장님 정도? 아.
왜 형이라 해요, 근데?
왜냐면은
나도 필요한 사이야.
아, 아, 피를 나눈 사이죠?
<laughs> 필요 나눴어 방금.
아, 우리 다 가족이네, 그러면.
아, <laughs> 쟤 우리 다 가족이야.
어.
한 가족이야. 근데 예쁘다 성석이. 농담하는 게 아니야. 진짜 예뻐.
내가 옷을 더 잘 보니까 좀 조용히 해줄래? 네 의견 한 개도 안 중요하다.
<laughs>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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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어.
어? 예쁘다 이것도.
아, 이게 타탄 체크가 들어가 있네.
타탄 체크에다가
어, 이 소, 소재도 너무 좋은데?
아, 선생님.
<laughs>
어. 네네네.
링글 가공이 되어 있어서 그냥.
네네네. 네.
북쪽에 좀 꾸민 지도자 그런 느낌이야.
아, <laughs> 혹시 꾸미지 동작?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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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예쁘다.
이런 깔끔한 느낌. 어. 살짝 그 브랜드 중에 바라쿠타 자켓이라는 게 있거든. 그 옛날에 제임스 본드였나?
응.
스티븐, 제임스 딘. 제임스 딘 입었던.
제임스 본드. <laughs> 제임스 본드.
자, 다시 제임스 딘이었나?
<laughs> 어, 어, 어.
제임스 딘 입었던 그, 근데 이게 소재로 좀 변주를 줬네. 이게 wrinkle 원단이란 거거든.
아, 그래? 어.
음.
거기다 타탄 체크 보이는 살짝 로커빌리 스타일.
어. 그래, 니 요런 거 좋아한다 이거.
음.
근데 약간 딱 맞게 입는 거 좋아하지 않아 이런 거?
아 근데 이런 거는 또 헐렁하게 입는 간지가 있어. 맞죠 사장님?
<laughs> 에 약간 이 샵이 네가 이쁘다고 생각한 게 많아?
이쁜 게 많네 애초에.
음.
편집샵에서 바잉을 잘하면은 그만큼 이쁜 게 많이 들어오니까. 맞죠 사장님?
<laughs>
약간 양아치 감성 이런 거.
어.
어. 아 나 이 프렌치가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아, 사. 예쁨.
근데 살짝 마음에 걸리는 건 여기 자크로 변주를 준 게 살짝 마음에 걸려, 걸린다. 그냥 나는 오리지널 느낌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무슨 느낌인지 아시나요 사장님?
어.
네. 니는 고민 못하는 걸 우리들은 고민할 수 있단 말이야. 나 비밀 나눠 형, 형님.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우리들은 보이는데 니는 못 보는 거. 일반인들은 못 본다고 하지 소위 말해서.
아. <laughs>
아 요거 좀 고민해봐야 돼. 어 민트. 푸틴 같아.
어? 아, 예쁜데? 어? 아, 예쁜데? 아니. <laughs>
<laughs> 얼만데?
십팔만 팔천 원.
십팔만 팔천 원.
어때?
합리적이네.
완전 합리적인데?
요거 그리고 컬러 자체가 네가 이때까지 셔츠 한 네 개 입어봤잖아. 그 중에서 제일 잘 어울린다. 컬러, 컬러감이. 하고 지금 이렇게 입어도 뭔가 괜찮은데? 아싸리 그냥 이렇게 맞춰 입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본다. 이게 원래 이게 좀 크롭하게 나온 거야?
아메리칸 캐주얼 베이스로
아.
아 그럼 이게 맞...
조금 깔끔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리고 뒤에 봤을 때 약간 이렇게 엉, 떨어진 엉덩이 라인 살짝 걸치는 게 이게 좀 이쁘네.
어. 블루엘리펀트? 가볼래?
일단 보이면 들어가는구나.
어. 우와.
안녕하세요. 자리 찌형이라고.
<laughs> 아니, 자리체형, 자리체형 아니.
딱 사면 되겠다. 아 진짜로 이뻐. 근데 네 얼굴형이 지금 깔려고 하는 거 아닌데 개못생긴 얼굴형이잖아. 그러니까 각져, 각져 있고 뭔가 좀 욕망의 항아리 해야 되나?
어.
약간 그런 욕망의 항아리 코어니까 하금테 이런 거 이쁠 것 같거든.
니, 니는? 니는 뭔데?
하금테?
황금태?
반무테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아.
아니면 이런 거 어때? 이런 게 꾸준히 오래 쓸 수 있지 않나?
아, 그러네.
맞지? 요런 게 오히려 니한테 잘 맞지 않을까. 최대한 네 얼굴 좀 가려야 되거든. 그래서 프레임이 좀 두꺼운 걸로 많이 가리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자고.
아, 아, 그래서 네가 안경을 맨날 쓰고 다니는구나.
아니 난 시력 때문에 쓰는 건데.
얼굴 가려야 잘생겼으니까.
난 시력 때문에 쓰는 건데. 니는 가려야지. 나는 시력 때문에 쓰는 건데.
<laughs> 아니, 얼굴 가려야 잘생겼으니까.
아니 나는 시력 때문에 쓰는 건데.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
네.
이제 성수 좀 중심부로 왔는데 저희가 다음에 갈 편집샵 어디죠?
편집샵이라기보단 나 처음 가보는 건데 라스트픽이라는 곳이거든?
아메리칸 캐주얼.
어 그런 느낌이 나는데 잘은 모르겠어.
어.
그리고 여기가 평일인데 예약제야.
예약했어?
예약해놨지.
어. 야, 성수는 진짜 여러분 평일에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맞아. 근데 혜성이 네가 제일 멋있다.
니도 멋있다, 선생님.
고맙다 혜성이. 우리 둘이 제일 멋있다.
아, 아, 어.
예상 댓글 서로 빨아주는 거 좋대네. <laughs>
<laughs> 라스트 픽 적혀있네 저기. 라스트 픽.
안녕하세요. 그 여섯 시에 예약드렸던 여기 촬영 불가.
여기 이제 라스트픽.
촬영 불가 이슈.
네, 근데 너무 예쁜 옷들이 진짜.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저는 액세서리 예뻐서 이거 하나 샀습니다.
<laughs> 어 맞아.
약간 이 터키석?
샀어. 어 터키석 박힌 키링 레더.
이렇게. 근데 내가 옛날에 성순이 갔던 그 샵 있는데 거기가 약간 아메리칸 캐주얼만 파는 데거든?
어. 어. 아 그래?
근데 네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거기. 거기 한번 가보자.
여기 좀 이뻤는데 촬영 커트에서 좀 아쉽네.
딱 봐도 느낌이 네가 뭔가 좋아할 만한 느낌이잖아.
아 아메리칸 좋은데?
나 여기서 옛날에 그 성순이 레드윙 사주고.
아 거기가 여기야?
어. 안녕하세요.
무인 매장이야?
어, 아니 아니 아니. 사장님 계시는데? 니 이런 거 좋아하잖아.
모자 터치 X.
비싸서 그런가 이가 이런 거 좀?
와, 진짜 세다 이런 거.
근데 니 이런 거 입잖아. 그냥 이런 거 막 입고 다닌다 이거.
입지 입지. 이쁜 거 많다.
벨트 이런 거.
되게 멋있다 이런 거.
얼만데 이거?
칠만 오천 원.
가격 괜찮은가 이거?
괜찮지?
아, 이런 문양들 여러분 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약간 매니아층이 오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이런 웨스턴 셔츠 너무 이쁘다. 아, 귀엽다 이거.
와, 세다.
야, 근데 여기 셔츠 맛집이네.
아, 그래?
이거 야, 너희 아버님 잘 어울리시겠다 이거.
아, 근데 예쁜데?
어, 예뻐. 저기 계속 안 오시는데? 우리 들어온 거 보고 안 오시는 거 아니야?
온다. 안에 온다 온다 온다.
아, 그래 그래. 와, 이런 것도 천구백칠십 년대 거네.
오, 야, 이건 예쁜데?
맞지? 마음에 든다 이거.
아, 니, 니한테 핏이 딱 맞네.
어, 저스트 핏으로 입으면 이쁘거든?
어.
그리고 이런 거 카라 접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리는 맛이거든.
아, 그래?
어, 살짝 올리, 올려서 이렇게 입는 거 딱 저스트 핏하게.
어, 가격 얼만데?
이십만 원. 좀 가격대 있긴 해.
아, 세네.
어, 좀 세긴 한데 칠십 년대 거니까 희소성 있지?
아,
어? 잘 어울리는데?
어, 이거 좀 귀엽다.
하고 뒤에 요 요크 디테일이라고, 이게 웨스턴 특유의 디테일이거든? 이것도 이쁘다.
와, 이거 예쁘다.
그 귀여운데?
근데 이게 진짜 희소성 있는 거잖아.
이런 디자인은 요새 잘 안 나오지? 그리고 이게 진짜 오리진, 그 빈티지면은 진짜 괜찮은 거지?
응.
좀 비싸겠는데?
이십사만 원. 근데 괜찮은 가격이?
이십사만이면 괜찮은 것 같다. 어, 투자할 만하다.
아, 그래?
아까 니 봐봐, 셔츠 사십만, 오십만 원. 그거보다는 차선책이잖아. 귀여운데 이거?
근데 네가 말하니까 예뻐 보이는데?
사이즈가 딱 맞아. 어깨선이랑 팔 기장이랑 이 원래 좀 크롭하게 입는 게 이쁘거든 이거.
어.
여기 니 카고 팬츠 입은 거? 딱 딱 귀여운데?
근데 네가 약간 이런 저스트한 느낌 좋아하잖아.
그치, 나는 요즘에 그런 거 좋아하지. 근데 그래서 니도 좀 오피스 입는 거보다 이렇게 딱 맞게 입는 게 이쁘다.
나 근데 딱 맞게 입는 거 좋아한다.
어어, 나도 이거 볼래. 니 입어보니까 왜 이렇게 이쁘냐 이거? 아, 에이치바씨.
어, 그거지 않아?
미국의 유명한 웨스턴 브랜드.
아, 그래?
거의 근본이지 이게.
야, 예쁜데? 야, 개귀여운데?
어, 이게 귀엽다. 에이치바씨.
아, 근데 여기 그건 어, 어, 있네.
오염 있긴 한데 어, 괜찮아. 이런 거 원래 감안하고 딱 입는 느낌.
아, 귀엽다 이거.
약간 생로랑 느낌도 난다.
그러니까 귀엽다 이거. 어, 사장님 왜 안 오시노 근데?
이거 입고 그냥 나가봐.
아씨.
누구 한 명이 뛰어오시면 그분 사장님 아니죠?
어, 혹시 사장님 혹시 저 모자는 못 써보나요?
안녕하세요. 이만 눌러주시면.
아, 네네. 평소에 니 이거 좋아한다 이거 이런 거 써볼 수 있대 사장님이.
그렇지 않을까 생각해보니까?
와, 얘 괜찮다 이거?
어, 여기 이쁜 거 많은 것 같다. 와, 이런 울 trouser.
이런 것도 예쁘다.
이거 살짝 핑크빛 도는 이런 거 여자가 입으면 귀엽겠다.
봐봐.
아, 근데 사이즈 맞으면 진짜 귀여운데. 나 뭐 다시
<laughs> 단식 투병하는 국힘 무언가다니 지금. <laughs>
귀엽긴 하네 이것도.
근데 사이즈 작겠지?
오십스.
오십 년대 거네.
와, 이런 거 존나 귀엽다.
느낌 있음. 어? 아, 근데 지금 느-, 이런 느낌도 괜찮다. 괜찮은데?
아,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그냥 살까?
너무 작다.
이십 킬로그램 빼야겠지?
어. 왜 이렇게 고치지 않냐?
왜? 네가 사고 싶나? 야, 그거 내가 살 건데 네가 왜 자꾸 입어보는데?
이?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여기에 페도라까지 쓰면 귀여울 것 같다. 뭔가.
아, 이거 진짜 네 말대로 디올 같아 여기.
가격대도 이 정도면 괜찮지? 에이치바씨 이십사만 원이면.
바지는 뭐 입어 여기?
지금 이렇게 입어도 괜찮은데, 아니면 니 그 리바이스 있잖아. 그거 입어도 귀여울 것 같다. 아니면 그냥 검은색 chino 팬츠 같은 거? 그런 거 입어도 귀여울 것 같고.
이런 거 귀엽네 이런 거.
얼마지? 칠만 원. 살짝 이거 뭐 여기 누가 펠라치 했나?
아니 이거 누가 <laughs>
살짝 립스틱 묻은. <laughs> 쟤 급하게 했나 보네.
좀, 어, 좀 그래. 약간 섹스 어필인데 이거?
어. 딱 여기에
어, 검은색보다 이게 훨씬 잘 받는데?
딱 그 딱 핏이 딱 그냥.
어, 어 바지 예쁘다 이거.
어. 아, 근데 너무 작다.
아니 니한테 딱 맞을 것 같은데 안 작을 것 같은데? 형 이거 안 작을 것 같죠?
딱 좀 줄 것 같긴 해.
스윙스 같을 것 같아.
그래서 아까부터 밀고 있는데 혹시 개그야 아니 뭐야?
아, <laughs> 아니 그냥 true 실화.
빔이야? 하. 니는 그거 닮았어. 홍록기님 닮았어.
<laughs> 홍록기 니가 홍록기 홍록기 니가 닮았어.
나는 저희 자립재형님이랑 유튜버거든요. 자립재형.
어 예쁜데?
아, 근데 예쁜데 이거 슬림해야 예쁠 것 같아. 진짜 몸 좋잖아? 이거 딱 맞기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어. 어. 아, 나 이거 근데 진작 이거 살까?
난 나쁘지 않다고 본다. 그 가격대.
아니 저 요거 하나.
아, 그리고 이게 에이치바씨잖아.
에이치바씨가 뭐야?
웨스턴 브랜드 중에서 알아주는.
네. 아. 근데 약간 이런 데가 진짜 지갑 열리는 샵이네.
제품 보면은 뭔가 바잉하는 감각이 좀 좋으신 것 같아.
어, 사장님 지금 웃고 계시는데? 씩 지금 입꼬리 올라가셨어.
되게 이쁘다.
여기 괜찮지 않는?
오늘 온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든다.
아, 그래?
어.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성수를 한번 더 와봤는데 성수에 진짜 팬십 너무 많아서 다는 못 둘러보고 또 이렇게 와서 안 가본 데 가봤는데 어떠셨나요?
맞아. 네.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많이 알고 있다 생각했는데 사실 니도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좋은 분위기의 샵들 좀 많이 얻어가는 것 같다 나도.
어. 어. 맞지?
어.
와본 중에 여기가 제일 괜찮았는데?
내 취향은 여기.
왜냐면 저희가 둘 다 여기서 옷을 이렇게 샀어요.
맞아. 그래서 오늘 자립, 자립재형님이랑 같이 콘텐츠 찍어봤는데 다음에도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아, 네, 오늘 홍록기, 홍, 네, 홍록기님.
곽튜브님, 네, 빠니보틀님.
네, 홍록기님. 네, 홍록기님.
네.